뷰토리얼님, 파네라이 하면 바로 생각나는 매력이 뭘까요? 파네라이가 저는 이제 옛날부터 제일 리스펙했던 부분이 뭐였냐면, 솔직히 많은 시계 브랜드들이 서로 디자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블랑팡의 피프티 패덤스부터 롤렉스 서브마리너, 그리고 오메가 시마스터, 그 외에 이제 모든 다이버 워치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리고 롤렉스를 오마주한 모델들이 되게 많잖아요. 특히 이제 일본 브랜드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파네라이는 이제 자기들만의 그런 오리지널 디자인으로 계속 이제 경쟁력 있게 살아남고, 특히 이제 파네리스티라는 엄청나게 많은 매니아층을 형성을 하고, 다른 어떤 것도 생각나지 않는 딱 진짜 파네라이만 떠오르는 그 디자인을 가지고 계속 밀어붙여서 여기까지 온 게 저는 되게 리스펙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시계 생활을 그래도 꽤 오래 했고 나이가 좀 이제 있다 보니까 수백 개의 시계들을 제 손목에 올려봤을 것 같아요. 워치스 원더스도 가고 이러니까 저는. 근데 그 모든 시계 브랜드에서 줄 수 없는 그 특이함을 파네라이가 줄 수 있다 이거죠. 이게 가장 큰 장점이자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